지난주 수요일이었어요. 평소처럼 302번 버스를 탔는데 이상한 일이 생겼습니다. 창가 자리에 앉자마자 제 옆에 20살쯤 돼 보이는 여학생이 앉았어요. 에어팟을 끼고 핸드폰 보면서 빙그레 웃고 있더라고요. 그 순간 이상한 기시감이 들었습니다. 마치 30년 전의 나를 마주한 것 같았거든요. 17살 여고 2학년이던 저도 매일 이 버스를 탔었어요. 그땐 뭐든 할 수 있을 것 같았죠. 세상이 제 편이라고 믿었고 사랑도 꿈도 가득했습니다. 나중에 뭐가 될까? 어떤 사람을 만날까? 그런 설렘으로 가득했던 시절. 그런데 어느새 결혼하고 아이 낳고 살림하고 시부모님 모시고 하루하루가 정신없이 지나갔어요. 순식간에 그렇게 30년이 흘렀네요. 그날 버스 창밖을 보는데 문득 유리창에 비친 제 얼굴이 보였어요. 언제부터였을까요? 제 얼굴을 제대로 본 게 주름진 눈가 지쳐 보이는 눈빛, 머리는 반백이 되어 있고 아, 이게 나구나. 그런데 이상한 건 슬프면서도 너무 애틋하더라고요. 마치 오랫동안 잃어버렸던 친구를 다시 만난 것처럼. 그 순간 눈물이 핑 돌았습니다. 집에 돌아와서 거울 앞에 섰어요. 그리고 스스로에게 물었습니다. 나는 언제까지 이렇게 살 거야? 그날부터 조금씩 바꿔나갔어요. 월요일엔 동네 꽃꽂이 수업을 등록했고 금요일엔 여고동창들과 30년 만에 여행을 떠났습니다. 그리고 혼자만의 시간도 만들었어요. 카페에 앉아 책 한 권 읽고 좋아하는 음악 들으면서 커피 한 잔 마시는 시간. 누가 알아주지 않아도 괜찮아요. 내 인생의 주인공은 결국 나니까. 며칠 전 딸이 그러더라고요. 엄마, 요즘 표정이 많이 밝아졌어. 예전엔 항상 피곤해 보였는데 지금은 행복해 보여. 그 한마디에 눈물이 나더라고요. 그래, 나도 이제 행복해. 그날 버스 안에서 울었던 이유를 이제야 알 것 같아요. 그건 슬픔이 아니라 오랫동안 잊고 살던 나 자신을 다시 만난 기쁨이었던 거죠. 우리 이제 인생의 후반전은 나를 위한 시간으로 채워봐요. 늦었다고 생각하지 마세요. 지금이 바로 가장 빠른 순간이니까요. 오늘 하루 꼭 거울 속 나에게 미소 한번 지어주세요. 그리고 말해주세요. 수고했어, 사랑해. 오늘도 당신이 주인공입니다.